리그 오브 레전드는 이천구 년 개발되어 한국에는 이천십일 년에 배포된 무려 십 년이 넘은 게임입니다. 롤은 카오스, 도타와 같은 에이오에스 장르의 게임으로 현재 국내 점유율 일 위 게임입니다. 한국에서 스타 이후로 오버워치, 배그에게 잠시 일 위를 뺏겼지만 다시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로이조는 과거 철구와 함께 아프리카 대통령 중 한 명이었습니다. 롤을 방송하며 거침없는 발언을 했고 당시 자극적인 방송을 좋아하는 잼민이들이 주시청자였습니다. 그러나 유튜브 구독자를 늘리기 위한 구독자 선물 이벤트에서 거짓말을 했다는 것이 들통났으며 다른 여러 논란에 휘말려 구독자 수도 급격히 떨어지게 되었고 현재 삼십만 명이 넘는 구독자가 빠져나간 상황입니다. 뜨뜨뜨뜨는 전 오버워치 프로게이머로 현재 아프리카에서 방송하고 있습니다. 오버워치의 인기가 떨어지며 배그를 주로 방송하게 되었고 많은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특히 게임 실력도 뛰어나고 훈훈한 외모 때문에 많은 여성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배그를 주로 방송하지만 지금은 배그핵과 저격러 때문에 롤을 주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롤도 다이아의 수준급 실력으로 과거에는 드레이븐 장인으로 유명했으며 챌린저까지도 찍었었습니다. 뜨뜨뜨뜨는 과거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다가 릴카와 함께 부당한 정지를 당하고 아프리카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트위치 코리아에 대한 여러 논란이 있었습니다. 감스트는 올해 서른두 살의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 피파 온라인을 주로 방송하는 비제이였으나 최근에는 롤을 중점적으로 하며 다양한 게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감스트는 아프리카에서 라이브로 방송하며 현재 최고로 시청자가 많은 비제이입니다. 과거에는 개그맨을 준비했으며 진짜 사나이에도 출연해 엠비씨에서 신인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축구 국가대표 A매치를 중계하기도 했으며 사실상 준연예인으로 활동하였습니다. 그러나 인터넷 방송을 하며 논란이 생겼고 자숙을 하고 복귀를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공중파에 나가기보다는 방송에 집중하겠다고 했습니다. 현재는 건강상의 문제로 아프리카 방송은 하지 않고 유튜브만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페이커는 올해 나이 스물여섯 살의 리그 오브 레전드 프로게이머입니다. 시즌쓰리의 고전파라는 아이디로 한국 서버 일 위를 차지하며 열여덟 살의 어린 나이로 프로게이머로 데뷔하였습니다. 데뷔하자마자 페이커는 롤드컵을 우승하며 로열로더가 되었습니다. 페이커는 전세계 최고의 팀을 뽑는 롤드컵을 이천십삼 년도, 이천십사 년도, 이천십육 년도에 우승하였습니다. 그리고 시드권을 받아야 나갈 수 있는 롤드컵에 출전하기 위해 지금까지 엘씨케이에서 아홉 번이나 우승을 차지하였습니다. 페이커는 순위에 올라온 유튜버 중에 유일한 롤 프로게이머이며 트위치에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성기에 비해 실력이 떨어졌다고 하지만 여전히 현역으로 활동하고 있는 레전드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